기원전 삼백 년경 키프로스의 제논은 아테네에서 스토아 학파를 창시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이성과 자연법을 최고의 원리로 삼았으며 우주적 질서 속에서 인간의 역할을 탐구했습니다. 헬레니즘 시대의 혼란 속에서 스토아주의는 논리적 체계로 정신적 안정을 제공했죠. 아레테는 이성에 따른 삶이라 정의하며 철학의 초석을 놓았습니다. 제논의 제자 크리시포스는 스토아 철학을 논리학, 물리학, 윤리학으로 체계화했습니다. 특히 로고스 개념을 발전시켜 운명과 자유의지가 공존할 수 있음을 논증했죠. 그의 물리학은 우주를 신성한 이성으로 통제되는 유기체로 보았으며 윤리학에선 인간이 자연법에 순응할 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체계화로 스토아주의는 학문적 위상을 확립했습니다. 기원전 이 세기 파나이티오스는 스토아 철학을 로마에 소개하며 실용적 변형을 시도했습니다. 그는 덕드의 개념을 정치가와 군인의 삶에 적용했고 적절한 행동, 카톤을 강조하며 철학의 일상적 실천을 도모했죠. 로마 공화정의 팽창 속에서 그의 사상은 엘리트 계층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기부터 스토아주의는 이론에서 실천으로 무게중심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포세이도니오스는 스토아 철학을 천문학, 지리학, 역사학과 결합했습니다. 로도스에서 가르치며 우주적 공감 개념을 발전시킨 그는 인간과 자연의 유대를 강조했죠. 그의 연구는 지진의 원인부터 조류 현상까지 폭넓어 스토아주의를 종합적 세계관으로 승격시켰습니다. 특히 로마의 지중해 패권 시대에 그의 사상은 제국 건설의 이데올로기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로마 제정기, 세네카는 네로 황제의 스승이자 정치적 동반자로서 스토아 철학을 실천했습니다. 그의 편지글은 일상적 고민에 철학을 적용한 사례로 진정한 부는 마음의 평온임을 역설했죠. 권력과 도덕의 충돌 속에서 그는 내적 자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후기 스토아 철학의 길을 열었습니다. 특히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는 죽음에 대한 성찰로 유명합니다. 노예 출신 에픽테토스는 통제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의 구별을 통해 정신적 자유를 설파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황제 도미티아누스의 박해 속에서도 변함없이 내적 독립을 강조했죠. 니코폴리스에서 설립한 학교는 제국의 엘리트들을 훈련시켰으며 그의 구술은 제자 아리아노스가 기록해 후대에 전해졌습니다. 이 개념들은 현대 인지행동치료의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을 통해 스토아 철학을 실천적 지혜로 승화시켰습니다. 전쟁터에서도 쓴 이 일기에는 자연에 순응하는 삶, 공동체 정신, 죽음에 대한 성찰이 담겼죠. 그는 권력자이자 철학자로서 고기 스토아의 이성, 중기의 실용, 후기의 내적 훈련을 통합했습니다. 오늘날까지 이 책은 현대인에게 영감을 주는 고전으로 읽힙니다.